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도 정말 간단하게 양파 하나를 그려볼 건데요. 사과랑 비슷하게 이렇게 구 형식인데 가장 포인트가 되는 거는 위에 이 부분이랑 아래 이런 부분이죠. 이런 데를 간단하게 묘사를 해보고 우선 전체적인 덩어리를 면으로 이렇게 색칠을 하면서 들어가 보겠습니다. 우선 전체 구의 형식을 따고 있는 그게 바로 양파 모양인데, 연필을 이렇게 뾰족하면서도 이렇게 깎은 다음에 전체 톤을 깔겠습니다. 한 요 정도만 대충 크기를 잡아주고, 지금 빛이 이쪽 방향에서 오고 있기 때문에 그림자도 이렇게 떨어지죠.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조금만 올리면 그림자가 한 여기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 걸 흉내내면서 그려볼게요. 그러면서 전체 톤은 이렇게 얇게 깔아줄게요. 그림자랑 같이. 매번 말씀드리지만 제가 지금 보여드린 이 소묘는 엄청 끝까지 완성 단계는 아니에요. 한 10분 안에 그림을 시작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스케치나 덩어리를 좀 공부하고 싶으신 분들이 좀 짧게 부담 없이 시작할 수 있는 <laughs> 워밍업 같은 그런 드로잉이기 때문에 실제 속도로 따라 그리실 수 있습니다. 부담 없이. 그래서 계속 저와 함께 그려오셨던 분들 같으면 이거에 대해서 설명을, 사과나 이런 데에서 설명을 드렸는데요. 빛이 이쪽에서 왔을 때 우선 여기서 점점점 어두워지면서 여기 아래는 반사광이 조금 있다는 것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여기쯤이 어둡죠? 빛을 가장 등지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너무 까맣게 하진 않고요. 살짝만 이 사물에서 가지고 있는 가장 어두운 색을 연필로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묘사를 하기 전에 우선 종이가 평면이잖아요. 이 평면에서 입체감이 느껴질 수 있도록 연필로 덩어리를 잡아주는 거예요. 이렇게 톤을 깔아준다고 보시면 돼요.
그림자도 사물에서 땅에 닿는 이런 부분들이 점점 어둡다가 쓱 풀리잖아요. 그런 것들을 연필로 쓱 풀린 듯한 느낌이 나도록 이렇게 계속 반복적으로 손을 움직여줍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갈 건데요. 빛이 이쪽에서 오니까 얘는 삼각불 같은 느낌이에요. 삼각불. 삼각불이 원구에 이렇게 붙어있는 듯한 모양인데 그걸 잘 덩어리를 잡아주면서 묘사를 하기 전에 약간의 덩어리를 잡아주고 들어갑니다. 사물을 수채화로 하시든지 아니면은 유화로 하시든지 소재는 뭘로 하든지 관계가 없고요. 우선 덩어리를 잡아주는 게 가장 중요해요. 물체가 가지고 있는 그 덩어리를 명암을 이렇게 줘가면서 전체 이렇게 떠있는 듯한 느낌을 주는 겁니다. 벌써 4분이 지났는데요. 자, 이 정도가 지나면 약간 연필을 이런 식으로 저처럼 세워서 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쓱 연필로 까는 이 모습을 한번 보세요. 밝아도 이렇게 넘어가는 부분은 살짝 연한 색으로 깔아주고요. 그러면서 이제 묘사는 이제 여기랑 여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여기를 조금 해줘야 연필을 이렇게 쥐듯이 연필로 이렇게 그 필기할 때 이렇게 쥐고 하잖아요. 그런 느낌으로 이렇게 그려주는 거예요. 양파의 결 같은 거를 너무 진하지 않게 얇게 선의 강약을 줘가면서 그래서 완벽하게 똑같이 그리려면 시간을 좀 써야 되고 좀 더 집중을 해서 많이 그려봐야 되는데 우선 이 정도 단계에서는 덩어리 내는 부분과 살짝 양파구나 하는 정도, 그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금 저는 뭘 하고 있냐면 여기 양파의 결이 있잖아요. 그 결을 연필의 그 면을 이용해서 이렇게 묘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다음 시간에 만약에 소묘를 또 하게 된다면 그때는 이제 점과 선과 면에 대해서 아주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이게 소묘가 너무 기초지만 하다 보면 또 재미있거든요. 근데 기초를 너무 기초만 또 하다 보면 또 금방 질리기 때문에 이렇게 사물 연습을 조금 한 다음에 중간중간에 팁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요 정도만 하셔도 대충 이제 감이 오실 거예요. 그러면 좀 더 묘사를 하셔도 좋고요. 아니면은 여기서 그냥 끝내셔도 돼요. 하지만 완성은 아닙니다. <laughs> 완성은 더 많이 해야 돼요. 시작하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아랫부분에 보시면 되게 어두운 이런 것들 있잖아요. 양파의 그 뿌리 부분. 뿌리가 더 있는 그런 양파를 가져오고 버리셔도 되고요. 그냥 저처럼 조그맣게 이렇게 하셔도 양파처럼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아이고. 사물을 보면서 되게 소박한 사물이지만 그 안에 보면 덩어리랑 묘사할 것들이 되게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집에서 이런 실제 양파나 당근이나 이런 것들을 두고 연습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어두운 덩어리 여기쯤 계속 이런 식으로 연필을 세울 때는 이렇게 또 세워가면서 빛이 오는 방향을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계속 면을 쌓아준다고 생각하면서 계속 계속 올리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한번 간단하게 정말 소묘에서 스케치로, 스케치에서 소묘 정도 되는 단계의 과정을 공유해 드려 봤고요. 다음 시간에는 면과 선과 도형에 관련된 그런 간단한 설명을 공유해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